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정각입니다. 오늘은 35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5강은 이리 보고 저리 보니 이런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이리 보고 저리 보니. 우리는 이리가 먼저고 저리가 그 다음에 오죠. 일본어는 반대입니다. 저리가 먼저고 이리가 나중에 와요. 그래서 あっち見てこっち見ると, あっち見てこっち見ると, 이쪽을 보고 저쪽을 보고 이쪽을 보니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우리말하고 순서가 좀 다르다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big, big 하는 거는 큰 이런 뜻을 갖고 있죠. 그래서 큰 대자가 와서 大きい, 大きい. 또 크다고 하는 거는 중요하다는 의미도 있으니까 重要な, 重要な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저 예문 보시면은 the elephant is big, the elephant is big. 코끼리는 크다. 즉 이게 상자인데요. 코끼리 상자입니다. 코끼리 상. 그래서 象라고 있습니다. 象は体が大きい. 象は体が大きい. 코끼리는 몸이 크다. 몸집이 크다. 그 다음 He eats a big hamburger. He eats a big hamburger. 그는 큰 햄버거를 먹는다. 그럼 彼は大きいハンバーガーを食べる. 그는 큰 햄버거를 먹는다. 함바가 여기 장음 왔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big man. Big man은 큰 사람이라는 뜻인데요. 이게 偉い人, 偉い 하는 건 위대할 위자죠. 그래서 위대한 사람, 중요한 인물, 偉い人. 그 다음 big news 하는 거는 중요한 뉴스. 그래서 主要な 뉴스, 主要な 뉴스 이렇게 왔습니다. 물론 big man 이걸 그대로 하면 그죠. 큰 남자죠. 큰 남자. 지금 여기서 번역된 거는 이제 중요한 인물 이렇게 왔는데요. 글자 그대로 해가지고 뭐 덩치가 큰 남자 이렇게도 볼 수 있으니까 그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덩치, 덩치, 몸집 이런 거 할 때 図体입니다. 図体.
도체죠. 우리말로 읽으면은 도체. 図体가 大きい 큰 대자 大きい男 남자 할 때 男. 그래서 図体입니다. 図体, 図体, 図体が大きい男 하면은 덩치가 큰 남자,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즉, 그 다음 단어는 large입니다. Large는 그는 큰, 이것도 大き죠. 그 다음에 広い, 広い 넓은, 이건 넓을 광자입니다. 広い 들어가는 말은 우리가 광장이라 할 때 이거 씁니다. 광장. 広場라고 있습니다. 広場, 広場 하면은 광장. 자, 예문 보시면은 캐나다. Canada is a very large country. Canada is a very large country. 캐나다는 아주 큰 나라다. 그래서 카나다와 とても大きい国だ. 카나다와 캐나다는 とても 하는 건 매우, 大きい国だ. 큰 나라다. 그 다음 her family is large. 그녀의 가족은 크다. 이 말은 그녀의 가족은 대가족이다. 그죠? 그래서 she has a large family. She has a large family 이렇게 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彼女の家は大家族だ. 彼女の家は 그녀의 집은 大家族, 大家族 대가족이다. 대가족은 최소한 한 3대 그죠? 할아버지, 뭐 아버지, 또 아들 이런 식으로 사는 쪽이 대가족이죠. 만약에 이제 요즘은 그런 가족은 드무니까 요즘은 거의 다 핵가족. 그죠? 핵가족은 a nuclear family. A nuclear family 이렇게 쓰면은 이게 핵가족이죠. 핵가족은 한자로 핵, 북한의 핵 문제 뭐 늘 얘기할 때 핵가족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읽을 때는 核, 核家族, 核家族, 핵가족 참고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small, small 하는 건 작은. 그래서 작을 소자 와가지고 小さい입니다. 小さい. She lives in a small village. She lives in a small village. 그럼 그녀는 조그만 마을에 살고 있다. 그래서 彼女は小さい村に住んでいる。彼女は小さい村に住んでいる。 이 村 하는 게 촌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彼女は小さい村, 작은 마을, 마을 촌자니까 그죠? 彼女は小さい村に住んでいる. 마을 촌자, 촌자를 村라고 읽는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long입니다. long 하는 건 길이가 긴. 그래서 긴 장자 와가지고 長い, 長い, 길다. 반대말이 short. short는 짧다. 그래서 짧을 단자가 와서요. 短い, 短い. She has beautiful long hair. She has beautiful long hair. 그럼 그녀는 아름답고 긴 머리카락을 갖고 있다. 긴 머리카락을 하고 있다. 그래서 彼女は美しくて長い髪をしています。彼女は 그녀는 美しくて美しい가 원형이죠. 美しい. 美しい 하는 건 아름다운. 그걸 이제 부사형으로 만들 때는 く로 고치고 이제 て를 붙이죠. 그래서 美しくて 아름답고 長い 긴 髪をしています。髪 여기 터럭 발자였는데 그죠? 요 머리카락 hair를 髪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長い髪をしています. 긴 머리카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how long is this bridge? How long is this bridge? Bridge 하는 거는 다리를 얘기하죠. 그럼 이 다리는 얼마나 긴가? 이 다리는 길이가 얼마입니까? How long is this bridge? 그럼 この橋の長さはどのぐらいですか?この橋, 橋 하는 게 이 다리죠. 다리 교자입니다. 뭐 무슨 대교, 보통은 큰 대자 붙여가지고 대교라 그러죠. 그래서 この橋の長さはどのぐらいですか? 그럼 이 다리의 길이, 長い, 長い의 명사형이 長さ, 길이는 어느 정도입니까? この橋の長さはどのぐらいですか?
자, 그 다음 단어는 top. Top 하는 거는 꼭대기, 정상. 꼭대기를 가리키는 말이 이 てっぺん입니다. てっぺん, てっぺん. てっぺん은 한자로 적어보면은 이 하늘 천자 쓰고요. 변자를 써가지고 이거를 てっぺん이라고 있습니다. てっぺん, てっぺん 하면은 꼭대기. 그 다음 頂上, 頂上는 한자로 정상입니다. 頂上, 頂上, 정상. I went up to the top of the hill. I went up to the top of the hill. Hill 하는 거는 언덕이죠. 그럼 나는 언덕의 꼭대기까지 올라갔다. I went up to the top of the hill. 私は丘のてっぺんまで登った。私は 나는 丘, 丘 하는 거는 언덕이에요. 언덕. 구자죠. 구자, 그죠? 언덕 구자. 대구, 대구 할 때 이 구자가 이거죠. 私は丘のてっぺんまで登った. 그럼 나는 언덕 꼭대기까지 올라갔다. 登る, 登る 올라가다. 이 오를 등자입니다. 등산할 때 등자가 이거죠. 저 てっぺん이 나와서 이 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말에서도 자주 쓰는 건데요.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이런 말하죠. 자, 頭 머리 두자, 頭のてっぺん, 頭のてっぺんから, 頭のてっぺんから足のつま先、つま先まで. 자, 이 말인데요. 頭のてっぺんから足のつま先、つま先まで 하면은 머리 끝, 그죠? 머리 꼭대기니까 머리 끝이죠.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 足가 발이잖아요. 그죠? 발끝을 足のつま先 이렇게 얘기합니다. 足のつま先まで. 그럼 からまで, からまで 어디 어디부터 어디 어디까지 からまで 붙어 있죠. 그래서 頭のてっぺんから足のつま先まで 이렇게 하면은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이런 말입니다. 자주 쓰는 말이니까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전반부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